안녕하세요. 중고차마당입니다. 이번 차 렉서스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렉서스 뉴 CT200H 차량이고요. 성능검사 all 100점짜리 차량, 아담한 차량입니다. 깨끗하고요. 상태 아주 깨끗해요. 타이어, 휠, 외판 다 깨끗하고요. 전체적으로 우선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외관 형태, 형상, 키는 좀 작네요. 차가 상당히 작네요. 높이가, 키가 작다. 렉서스 CT200H 연비짱, 연비왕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상태는 좋습니다. 상당히 양호하고요. 전체 모습 담아봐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중형급 하이브리드 차 렉서스 CT200H 깨끗해요. 지금 전반적으로 자세히 한번 한 바퀴 돌아보셨는데요. 상태는 깨끗해요. 지금부터 상세하게 가까이 한번 찍어 볼게요. 이게 차가 깨끗하면 자신이 있어서 이렇게 사진 찍을 때 가깝게 찍어도 자신감이 나오기 때문에 가깝게 이렇게 쉽게 찍어집니다. 앞쪽에 깨끗해요. 스톤칩 일체 없습니다. 깨끗해요. 범퍼, 헤드라이트, 후드, 앞유리, 휀다. 자, 여기서 단점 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휀다 요것이 교환이 됐습니다. 교환이 된 건지 아니면 볼트만 풀렀었는지 그건 알 수 없는 거고요. 요거를 색상이 요 정도 이렇게 차이가 안 났을 때 무조건 이 철판의 도장이라는 것은요, 같은 색상, 특히 흰색 계통, 은색 계통, 거기서 은색 계통은 완연하게 차이가 나는데요. 이렇게 없을 때는 이게 교환이라기보다는 볼트 풀러서 어떤 작업이 이루어졌겠구나 하는 그런 추측도 괜찮습니다. 휠 상태 깨끗해요. 좋습니다. 이 정도는 아주 양호한 상태에 타이어 트레이드 100%. 자, 운전석도 문콕 같은 거, 스크래치 같은 거, 그 다음에 사이드 미러 스침 상태 이런 거 보시는데 깨끗해요. 좋습니다. 뒷좌석도 여기도 문콕은 없어요. 문콕은 없는데 요거는 괜찮은 정도. 문콕 아니에요. 요렇게 깨끗한 뒤쪽 타이어 휠 상태. 이건 모서리 아래쪽 보면은 모서리 스크래치가 좀 있죠. 근데 모서리 맨 끝에 부분 요게 아마 타이어 교체 시에 요런 것도 발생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타이어 교체하실 때 타이어 교체하기 전에 휠 상태, 타이어 교체한 후에 휠 상태 보시는데 꼭 부탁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름칠을 듬뿍 하고 휠을 교체하시는 게 좋아요. 꼭 그거 잊지 마세요. 요게 아마 요거는 보십시오. 왜 그러냐면 여기 타이어 턱 타이어가 한 5mm 정도 바깥으로 돌출됐어요. 그럼 여기가 깎이면 깎이지 여기 스크래치는 안 나요. 이런 스크래치는 이 도장 상태가 상당히 안 좋아지. 이게 연륜이 시간이 지남에 따라서 상태가 안 좋아지잖아요. 거기다 이거를 째낄 때, 뺄 때 이 긁힘에 회전하면서 긁혀요. 그래서 그런 부분 꼭 조심해서 주의하셔서. 그래서 저는 제 경우는 휠 복원을 하잖아요. 그러면 여기 가서 지켜봐요. 요거 기름칠 듬뿍 칠하시라고. 그냥 어떠한 쇠가 여기를 마찰이 일어나도 미끄러져서 스크래치가 안 나게 그렇게 옆에서 지켜보면서 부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사장님 하도 그러니까 이제 자동으로 제가 그 휠 복원한 타이어 교체하시에는 그렇게 해주셔요. 자, 뒤쪽 테일 램프 보시고요. 깨끗합니다. 상태. 뒤쪽에도 어디 하나 흠집이 없어요. 전 이 차가 상당히 낮은 것 같은데 제 느낌이 낮아요. 낮은 것 같은데 일반 차보다 한 10cm는 낮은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이 천정도 그렇고 뒤에 트렁크 쪽도 그렇고 뒤쪽 범퍼도 그렇고 어디 하나 나무랄 데는 없네요. CT200H 하이브리드 뒤쪽 오른쪽 테일 램프. 자, 여기서 단순 하나만 있고 문콕이 여기 있었네요. 여기 문콕이 있었는데 이렇게 살짝 표시 안 나게 커버를 좀 해 넣었어요. 자, 조수석 쪽도 뭐 큰 단점은 없습니다. 깨끗해요. 차가 깨끗하다. 이렇게 보시고요. 자, 요 정도 보셨으면 차 상태는 깨끗하다는 거 보셨고요. 이게 출퇴근용이나 가정용이나 뭐 깔끔할 것 같아요. 이런 차는. 자, 내부 촬영 들어갈게요. CT200H는 어떤 차인가? 자, 메모리 세팅 버튼 있고요. 도어 상태, 이건 아이보리색, 그 다음에 검정의 아이보리색, 이렇게 도어 상태, 질감 같은 거, 사용감 정도 보시고요. 요렇게, 자, 시트 상태 보시고요. 제반사항 요런 거는 부가적인 설명, 연식, 주행거리, 뭐 이 차량 특징 이런 거는 가능하나 요거 영상 아래쪽에 제가 자막으로 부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막을 봐가시면서 이렇게 봐주시면 좋겠고요. 시트는 이렇게 사용감은 살짝은 있어요. 근데 여기는 완전 통가죽 형식이고, 여기는 타공된 그치 엉덩바지, 등바지 이렇게 보시면 돼서, 뭐 중고차에서는 뭐 그런 대로 요 정도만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바닥에는 순정 CT200H 요거 뭐 처음에 신차 출고 시에 있던 거 그대로 그냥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 동승석은 뭐 운전석보다 사용감이 적은 건 당연하고요. 동승석은 메모리 세팅 버튼이 없네요. 오케이. 차가 아담합니다. 아반떼 정도? 근데 아반떼보다는 큰 것 같이도 보이고요. 자, 대시보드 이렇습니다. 대시보드 이렇고요. 하이패스 단말기, ECM 룸미러, 이건 블랙박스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요. 천정에 썬루프 보시고, 천정 회색 직물인데 때탄 부분이 없어요. 깨끗합니다. 자, 요런 거는 뭐 썬루프 작동 버튼이고, 일본 차들이 특히 렉서스가 이렇게 썬루프가 두 개 작동 버튼이 뒤로 밀고 당기는 버튼하고 열고 닫는 버튼하고 위로 올리고 내리는 버튼이 두 개 있다는 거 참조하시고요. 이건 룸램프 이렇게 켜주고요. 이거는 푸시 스타트 버튼이고요. 여기서 특징 하나 말씀드리면은 얘가 기어 변속봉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잡는 거죠. 오른손으로 이렇게 잡아서 왼쪽으로 넣어서 당기면 D drive, 밀면 후진, 요거는 중립. 이렇게 보시고 요거 보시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저는 이 차 소유해서 사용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보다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요. 여기는 파킹 모드. 그러니까 후진에 들어가 있을 때 후진도 브레이크 밟고 파킹 모드를 밟으면 그냥 파킹 모드로 변경이 돼요. 그 다음에 요거는 그 하이브리드 기능 설정, 여기는 오디오 설정 관련 부분이죠. 그대로 보세요. 렉서스 CD 로딩 할 때, CD 로딩 할 때, 꺼낼 때, CD, AM, FM 선택 이렇게 보시면 돼요. AUX 단자 이용해서 AUX USB 요거 이용할 때는 요거 누르는 거고, 열선 시트 버튼, 좌주 운전석 거, 그다음에 동승석 거 이렇게 조정 후에 닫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는 open close, 요거는 USB AUX 단자, 요거는 뭐 선택할 때 요거 누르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시가잭 전원 빼서 쓸 때, 요거는 요거 일본 차들 대개 요거 있죠. 조그 셔틀 버튼 맵에서 맵이 여기 오픈이 되거든요. 여기서 모니터가 오픈이 되면 거기서 지도 위치를 이렇게 자연적으로 움직여서 마우스 움직이듯 이렇게 되더라고요. 그 다음에 핸들 보실게요. 핸들 사용감 괜찮죠? 이 정도면 괜찮고 깨끗하고, 음성 통화할 때, 그 다음에 이건 음량 조정할 때, 모드 변경할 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크루즈 컨트롤 레버가 요 뒤쪽에 있어요. 이거 보시고요. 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시동을 걸게요. 시동 걸렸습니다. 시동 걸려서 이렇게 모니터가 오픈이 되고요. 에어컨이 지금 오토로 설정돼서 구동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22도네요. 벌써 엊그저께 겨울이었는데 벌써 여름이 돼가네요. 지금 에어컨을 조금 낮추니까, 온도를 낮추니까 그 휘발유 모드로 지금 변경이 됐어요. 변경이 됐고요. 이렇게 가다가 또 충전이 되면 전기 모드로 변환이 되겠죠. 자, 계기판은 열었습니다. 계기판 상태 보시고요. 에러 경고등 없고요. 모니터 보면 이렇게 내비가 이렇게 불빛을 가려보면 내비가 이렇게 활성화되고요. 후진기어 변속해 볼게요. 자, 이게 왼손으로 해서 거꾸로 가는데 후방 카메라 조명을 꺼볼게요. 후방 카메라 아주 선명하게 나오죠. 그 다음에 D 드라이브 변경을 해볼게요. D 드라이브 하면 다시 내비로 변경이 되고요. 파킹 모드로 일단 들어가야 되겠죠. 파킹 모드로 들어갔습니다. 파킹 모드로 들어갔고, 운전석에서 과히 설명드릴 건 없을 것 같아요. 차는 시원하네요. 지금 마침 EV 모드로 다시 전환이 됐죠. 그 다음에 안전벨트만 안 맸다고 깜빡깜빡 하고 있고요. 여기 하이브리드 쪽으로 변경이 됐고, 에어컨은 지금 구동되고 있습니다. 이게 에어컨을 켜놓으면은 하이브리드가 휘발유 모드가 자주자주 아마 전환이 될 것 같아요. 자, 운전석에서 내렸고요. 뭐 운전석 공간은 아주 편하게 돼 있습니다. 편하고요. 그 다음에 뒷좌석으로 가볼게요. 뒷좌석 도어는 상당히 앙증맞게 작네요. 작고 뒷좌석 공간 이렇게 좀 좁아요. 좀 딱 무릎이 딱 큰 사람 이렇게 딱 맞는 형태. 그 다음에 앞좌석이 이렇게 뒤쪽으로 좀 많이 밀려 편안한 상태로 두 개가 배열이 되어 있어서 지금 조정을 해놔서 이렇다 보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 뒤쪽에 전부 다 시트 요런 부분은 다 아이보리예요. 아이보리라 이렇게 특별한 건 뒷좌석에는 특별한 거는 없어요. 뒷좌석 참 스포츠카답게 좀 좁아요. <laughs> 솔직하게 말씀드려서. 그 대신에 연비는 짱이겠죠. 이런 거 다 개념에서 계산해서 개발이 되는 거겠죠. 뒷좌석 아무것도 없어요. 연비 따지시는 분은 아주 그냥 갑이겠네, 갑. 자, 후드 열겠습니다. 여기 엠블럼이 살짝 뭐 부딪혀 가지고 크랙이 갔네요. 그거 뭐 엠블럼은 구하기 쉬운 거고. 자, 뒤쪽 트렁크 도어 열었습니다. 5도어네요. 트렁크가 아니죠. 5도어니까. 자, 중앙에 칸막이 있고요. 그 다음에 트렁크를 사용할 공간은 요 정도. 요 정도. 여기서 저 안까지 거진 90cm, 80cm, 80cm, 90cm. 좀 그러네요. 골프 가방은 이렇게 대각선으로 하나 들어갈 수 있겠고요. 요게 아반떼보다는 커요. 확실하게 아반떼보다는 큰데, 확실히 커요. 확실히 큰데 그렇게 크진 않다. 소나타보다는 조금 작은 듯. 여기 밑에 사물함 열어봤습니다. 먼저 사용자분께서 남겨두신 거 버리기 아까운 거는 그냥 놔둔 거고요. 자, 트렁크 닫겠습니다. 다시 전기 모드로 전환이 됐고요. 그 다음에 후드 열어서 엔진룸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후드 레버. 지금 에어컨 때문에 냉각팬하고 이런 것만 돌고 있고요. 엔진은 전기 모드로 전환이 되어 있습니다. 엔진룸 깨끗하지. 렉서스 하이브리드 드라이브. 엔진룸 구경하시자고요. 저도 이런 차는 많이 매입하고 많이 판매하는 차종이 아니라서요. 하이브리드를 많이 찾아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사진 촬영 드립니다. 깨끗해요. 성능 검사 all 100점입니다. 요거 휀다 하나 교환이 단점. 그 전반적으로 다 깨끗해요. 차가 내부도 그렇고 실내도 그렇고. 요런 자, 주행 연비 같은 거 요런 거는 자막으로 하단에 명시 드리겠습니다. 냉각팬만 돌고 있어요. 지금 이 차가. 지금 얘가 냉각팬만 돌고 있고요. 휘발유 엔진은 구동이 스톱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전기 모드로 구동이 되고 있는 거고요.
좌측면 모습 한번 다시 담아볼게요. 이렇습니다. 이렇게 앞에서 또 한번 담아보고요. 여기 보면 롤스로이스가 저기 있는데 애기는 애기. 결코 애기만은 아닌데 아벤테보단 커요. 자, 이렇게 렉서스 뉴 CT200H 하이브리드 차량 소개 여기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